네, 안녕하세요. 투이 남편 곰돌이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또 투이가 수업이 없는 날이라 바람 쐬러 나와서 카페 왔어요. 네, 오늘의 영상 주제는 결혼비자, F6 비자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카페도 온 김에 편하게 여러분들한테 도란도란 해드릴 얘기가 있어서 영상을 켜게 됐어요. 네, 하노이에서 온 투이 채널을 만들어서 영상을 올리다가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구독자분들하고 소통하거나 그런 시간이 점점 늘어나더라고요. 연락도 많이 오시고 또 이제 메일을 주고받거나 전화하거나 이런 시간이 많은데, 저한테 연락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국제 결혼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거나 아니면 현재 베트남 여성과 뭐 혼인 또는 비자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연락을 하는 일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연락 오시는 구독자분들을 몇 분 예를 좀 든다면, 현재 비자를 신청하고 결혼 비자를 받아서 지금 한국에 입국하신 분이 몇 분 계시고, 또 최근에 한 분은 비자를 신청했는데 비자가 반려됐습니다. 제 신청할 때까지 6개월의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번거로움을 갖고 계신 구독자님도 계세요. F6 비자는 단순한 서류 제출이 아닙니다. 혼인의 진정성, 소득, 주거, 건강, 범죄 이력, 언어소통, 문화이해까지 총 8가지 항목을 꼼꼼히 심사합니다. 네, 비자 반려 사유는 총 8가지 사항을 단 한 가지라도 누락하거나 미비되면 바로 반려가 돼요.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신청한 비자 신청이 완전히 허사가 되어버리고 다시 6개월이라는 긴 시간을 기다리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금전적, 시간적 손해를 초래하게 돼요. 이거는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니고 인생의 정말 중요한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혼인신고와 비자 신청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신 구독자님들이 많이 계신데, 이번에 이런 구독자님들에게 혜택을 드릴 수 있는 케이비자라고 서울에 위치해 있는 국제결혼 전문 대행사입니다. 5천여 건이 넘는 F6 상담 업무 처리와 허가율 95% 이상을 보유하고 있어요. 베트남, 필리핀, 태국, 중국, 일본 등 다국적 업무 처리 경험을 보유한 F6 국제결혼 비자 전문 대행사입니다. K비자의 장점은 사전 요건 확인 후 진행 시에 만약에 비자가 반려되면 100% 환불을 보장합니다. 아무래도 금액이 크다 보니까 계좌이체를 하거나 일시불로 안 되는 분들도 있는데, 신용카드 할부 결제가 가능해서 한 번에 목돈이 나가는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출입국 전문 행정사가 직접 운영하고 있으며 일본, 태국, 베트남, 중국, 필리핀 혼인신고 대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베트남의 경우 한국인 배우자가 베트남에 가지 않고도 혼인신고 대행이 가능합니다. 태국, 베트남 등 현지 해외 파트너사를 보유하고 있어서 베트남 현지 제휴사의 직원이 베트남 현지에 비자 접수 시 동행을 해드립니다. 베트남어, 일본어, 중국어 등 외국어 상담이 가능하고 베트남 국적 직원이 상주하고 있습니다. 불법 체류, 강제 출국, 한국인 배우자와 외국인 배우자 사이에 나이차가 많이 남 등 다양한 특수 사례에도 F6 비자 허가 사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경우 다낭, 호치민, 하노이 등 각 비자 접수처별 별도의 비자 접수 전략 수립 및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계약자 고객별 1대1 직원 배치를 해서 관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K비자는 단순한 서류 대행이 아닙니다. 출입국 관리소의 심사 기준을 정확히 분석하고 고객 상황에 맞는 전략을 제시하는 비자 전략 파트너입니다. K비자를 통해 F6 비자를 신청한 고객 중 95% 이상의 첫 신청에 허가를 받았습니다. 반려된 사례도 대부분 서류 미비나 요건 미충족이 원인이었습니다. 혼인신고와 비자 신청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K비자와 함께라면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드립니다. 네, 지금 바로 상담 예약하세요. 네, 이번에 K비자에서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혜택을 좀 드리기로 했는데, F6 비자, 결혼 비자하고 혼인신고를 같이 신청하실 경우에는 총 금액의 최대한 20% 할인, 그리고 결혼 비자나 또는 혼인신고만 따로따로 각각 계약하실 때는 금액의 10%를 할인해 주기로 했습니다. 만약 사전 요건 확인 후 진행했는데 비자가 불허되면 100% 환불은 보장해 드립니다. 국제결혼은 사랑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제도와 절차를 이해하고 준비하는 것도 서로를 지키는 또 하나의 사랑입니다.